이찬혁 씨가 선택한 곳은 다름 아닌 해병대.
와, 해병대.
그래서 더 화제가 됐는데요. 해병대는 강도 높은 훈련으로 훈련소 문턱도 넘기 힘들다는 곳으로 유명하죠. 해병대 출신 스타들도 손에 꼽힐 정도인데요.
예.
최근 현빈, 윤시윤 씨까지 잘 닦아놓은 해병대 스타 계보를 이찬혁 씨가 잇게 된 겁니다. 가장 중요한 체력을 키우기 위해 틈틈이 운동에 힘썼는데요.
와.
팔백이 한 번에 몇 개 하세요?
사십.
한 번에요?
오, 대박.
와, 어떻게 하죠, 사십 개를?
군대 가려면 일 분에 육십 개 해야 된다 그래서. 아, 백 점 맞으려면 그 정도.
이 정도 체력이면 해병대로 손색 없겠죠.
아, 준비 틈틈이 했군요.
그러니까요.
곧 훈련소로 들어갈 찬혁 씨의 긴장을 풀어주려는 수연 양의 모습이 눈에 띄었는데요. 잊지 않고 에스엔에스에도 응원글을 올렸습니다. 그나저나 수연 양은 어떻게 되는 거죠?
나중에 솔로 데뷔하실 거예요? 오빠 나중에 버리고?
오빠 군대 가면 생각해봐야겠어요.
네. 아, 벌써 생각 있어요. 예, 수연 양.
아, 쓴 거 있어요.
아, 쓴...
네, 솔로곡도 쓰, 쓰고 있어요.
저를
어.
이런 오빠는 저도 갖고 싶네요. 훈련소로 들어가기 직전 모여있는 훈련병들 틈에 찬혁 씨를 발견했습니다. 잠시 떨어져 있을 가족들에게 노래로 대신 마음을 전한 후
아하.
부모님을 향해 큰 절을 올리는 찬혁 씨. 아주 긴 인사를 남겼습니다.
이런 거 좀 다르네요.
훈련소로 걸음을 옮기는 찬혁 씨에게 힘껏 손을 흔들어주는 수연 양. 이 남매 정말 보기 좋네요. 당당한 대한민국 해병이 된 찬혁 씨. 이십일 개월 후 더 멋진 음악으로 돌아오길 기대하겠습니다.